아, 왜 남자분들끼리 가십니까? 여자분 안 가시고?
아, 저희 좋아하는 사이예요.
그냥 남자들만의 여행도 괜찮습니다.
너무 졸려. 아, 미치겠어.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체스트올 최저가 4개 이상 판매합니다. 4개 이상인가? 들어온다고? 계획을 진짜 하나도 안 짜는 조용히.
Is arrival time and has been changed from gate 8 to gate 6. Your departure time is we are inconvenience.
자, 이제 짜보겠습니다. 제주 내려요. 공항 내리면은 차를 가지러 가야겠죠? 뭐 타고 갑니까?
펜스 타자며.
예약을 누가 했지? 내가 했구나. 우리가 어젯밤에 갔나?
새벽에.
새벽에. <laughs> 계획 진짜 없다. 대책도 없고 생각도 없고.
너 때문이잖아.
이게 나 때문인데 네가 말렸어야지.
네가 안 했잖아.
아, 아직 숙소도 안 잡았습니다.
차에서 잔다며.
어?
차에서 자자.
안 될 것 같아. 한번 알아보자, 한번.
이스타항공에서 우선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호텔? 3만 원이지, 3만 원.
1번 탑승구 앞쪽으로 나오셔서 우선 탑승 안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가.
3만 원가? 차박을 하다가 진짜 안 됐을 때 숙소를 잡자고. 오케이? 오케이. Good. 끝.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오! 사장님 혹시 협재 쪽에 맛집 있습니까? 약간 물회 이런 걸 좋아. 물회?
물레?
저희가요 차를 가지고 제주 둘레만 며칠 동안 삥 돌 거거든요.
물레 전용.
아, 서귀포 보목리 자리도 물레 한치 물레 보목리 돌하르방 식당.
돌하르방 식당. 사장님 엄청 많이 하시네요.
아이고, 우리야 뭐 다 강내 뭐
로또 한 개 사야겠다.
로또도 하나 사고 가시고.
<laughs> 로또 1등 되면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들이 먹는 거니까.
사장님 감사합니다. 오. 우리 뭐 보러 가지? 여기도 맛있겠더라. 아니 알긴 알아야지 당연히. 또 몇 살인지. 여기 안 먹어도 맛있어 보여. 김치가 안 먹어도 맛있어 보여.
맛있어.
너무 좋다.
아, 날씨가 좀 좋다. 좋은데 좀 우중충하고 좋다. 그래? 기분이 좋은 건가?
아까
너무 이쁘다. 여기 있네, 길 있네 여기.
길 없는데?
여기 있잖아. 길은 만들어가는 것이요. <laughs> 재밌겠다 이거. 알았어. 야, 너무 좋아. 야. 와, 진짜 좋아. 해변 뛰기 딱 좋다. 하나, 셋.
어? 이거 다이빙해도 안 된다 내가.
하나,
애들.
야, 셋, 둘, 셋.
오, 이게.
하나.
아, 이거 한 발자국도 일단 시도도 안 했잖아.
아, 이거 안 돼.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아, 너무 멀어.
뭐야, 뭐야.
너무 멀어. 뭘 뭐야.
에이, 우기지 마.
이래. 말이 너무 많아.
아, 뭐야. <laughs> 조임, 조임, 조임!
축구할 줄 알아?
네.
잘해?
네.
잘해? 형 유튜버야. 인사말래 여기 자 카메라 인사말.
치즈.
<laughs> 그래서 에이, 자, 공 하나잖아.
네.
우리 세 명이잖아.
네.
두 명이 공을 잡고 한 명이 술래야.
왕따예요?
왕따놀이. 알아?
네.
야, 왕따.
형아들이랑 질리게 많이 해서.
그치?
네.
너 왕따야?
네.
<laughs>
안 내준다, 가위바위보!
그래, 시작.
아!
예, 왕따 왕따.
야이씨! 언제 뺐을지 몰라? 와! 와! 민준아, 형 못하겠다. 어? 진짜 못한다. 아, 형들 보여줄게. 축구가 뭔지 보여줄게.
네.
민준아, 잘 봐.
네.
잘 봐.
네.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저거 뭐지? <laughs>
민준이가 활동력이 좋아요. 민준아, 배 안 고파? 역시 다르다. 민준아, 엄마가 오래. 착하다, 그지? 민준아, 잘 가. 잘 가. 착하다. 훈련을 좀 해야겠다. 나 좀 시켜줘. 뭐? 훈련.
오늘
대시 10번. 점프하고 호피하고 대시 10번. 지금 여기 왔을 때가 84km였거든? 지금 딱 출발할 때가 80km 만들고 집에 갈게.
안 될 것 같은데.
어? 안 될 것 같지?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지? 안 될 것 같아. 81km. 야! 야! 아, 쌤. 나 엄마가 저녁밥 해놨다고 오래요, 집에.
끝나고 먹어도 되잖아.
나 오래요, 집에.
14,000원?
이모님, 여기 동네가 어디예요?
한림읍이라고 봐요. 예. 숙소는 다 정했어요?
아니, 안 정했어요.
저희 그냥 막무가내로 왔어요.
차에서 자는 것보다 숙소에서 자는 좀 싼 거 한 5만 원 가지면 자요.
네.
무료 캠핑장.
무료 캠핑장, 그렇지. 협재
해수욕장.
해수욕장 야영장 3km면 8분. Let's go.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캠핑 하시는 거예요? 여기 공짜예요? 야영장 이쪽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니까 들어보면은 여기가 공짜인지 아닌지는 몰라 아직. 내 생각엔 공짜고 아침에 나가면 되니까. 근데 아침에 나가면 어디 가야 되냐 우리가?
다이어트 하는데 치킨에 라면이면은 잘못된 거 아니야? 내일 대시 몇 번 뛰어야 되는 거야?
한 번 더 뛰면 되지.
오, 폭죽 저런 거 누가 하는 거야? 왜 하는 거야 저거 대체? 야, 진짜 얼굴에 화약이 다 튀었네 아까. 어우, 야, 왜 이러냐. 난 이빨 사이에 뭐가 낀지 알거든? 그 딱 치질로 뺄 때 느낌 제일 좋다 나는. 이게 또 캠핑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자는 게 불법인가? 이게 야영은 아니잖아. 불법에 들어가나 이게 속하나?
유튜브 각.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아!
더 뭐 없어.
간다. 라인 여기. 간다.
아웃인데? 들어갔다. 진짜 추잡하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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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더 가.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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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맞춰야지. 라인 안 맞잖아. 이 선 못 맞춰서 지금 5분째 맞추는 중. 아니, 아니, 뭐해? 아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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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야, <laughs> 야, 나, 니 탈락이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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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예. 때려봐. 때려봐. 아야.
아 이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몇 시요? 지금 11시 18분. 오늘 저희는 진짜 노숙합니다. 진짜 노숙.
저기 앞에.
아니야, 우리 해 뜨면 일어나게 돼 있어 어차피. 저희는 이제 자보겠습니다. 뭐 할 말 있나?
졸려.
진짜 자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다 막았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게 신의 한 수였다. 괜찮은데 잘만한데? 어우.
와, 날씨 좋은데요? 오늘 해변 뛰기 딱 좋은 날인 것 같은데요? 그죠? 아, 작네 여기는.
하나 모래 바람.
아, 근데 너무 작아. 좁아 해수욕장이. 그지? 야, 이거 안 되겠다 여기는.
어디로 갈래?
어제 거기 가야겠는데?
거기.
한 번 더 곽지. 제가 제주는 잘 모르는데 곽지 해변이 여기가 넓고 여유롭달까? 오늘도 오전부터 조깅을 뛰러 나왔습니다. 친구랑 조깅 한 30분만 하고 그다음에 또 사우나 가서 씻고 그렇게 밥 먹으러 또 가겠습니다. 뭐고 이거? 감각은 살아있다. 물이 진짜 맑다. 야, 물고기 막 죽어있다. 야. 멸치 아닌겨 이거.
가봐.
와.
Tell me when you hit the low, yeah. Keep it 100, you get what you want.
아, 날씨 좋다. 아.
좀 다 아픈데 지금? 오른쪽 발목 무릎.
와, 여기가 용두포구? 제주도는 이런 곳곳에 이런 이쁜 곳들이 진짜 많네요. 낚시 스팟이구나. <gasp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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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야, 뭐야 이게 다. 야, 저기 뭐야? 야, 저기 뭐야? 와, 야, 낚시하는 아저씨다. 우와. 와, 진짜 박수. 뷰티풀. 여기가 제주로 치면은 몇 시 방향일까? 한 7시쯤 되겠나?
7시?
한 7시 그래서 8시, 8시 되겠다. 8시, 그지? 신도포구라는 쪽이고, 저희는 오늘 잘 곳을 찾기 위해서 해안도로 따라서 쭉 내려온 중인데, 어, 뭐야? 안녕. 안녕하세요. 어? 발 아파. 왜? 발 왜? 일로? 아, 귀여워 쟤. 뭐야? 아, 발 왜? 아, 어떡해.
내가 맛집 냄새를 잘 맡아. 안녕하세요. 그럼 정식 2개에다가 물회 하나 주세요. 네. 모슬포에서 자고. 모슬포에서 아까 위로 올라가는 건 얼마 안 걸릴 거야.
이렇게?
저희가 지금 제주 온 지 이틀 동안 한식을 안 먹었어요. 오늘 먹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반찬 11개. 니 이런 거 안 좋아하지?
뭔데?
먹어보. 잘 먹겠습니다. 와.
소주 너무 그냥데?
음.
클리어.
아. <laughs> 냄새가 나보다 안 나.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잘하네 여기. 어? 엄마 아빠가 밥을 잘해. 아, 맛있다. 인사해.
너무 잘 먹는데?
잘 먹었습니다. 우리 집 어디 간지 알아? 구석까진 아니고 기다려봐. 내가 딱 짠 해줄게. 어?
여기 이거 내가 군대 혹한기에서 많이 봤던 그림인데?
어. 아니긴 하다 여기. 후퇴 후퇴. 아니, 여기 좀 아닌 것 같아.
아닐 것 같지?
자리 옮겨. 아니야. 어디 갈까? 차박할 때 어디지? 야, 우리 벌써 여기야. 어떻게? 황우지에 갈까? 황우치 해변?
어디까지 가려고?
우리의 목적지는 놀라지 마.
안 놀라. 이제 놀랄 것도 없어.
<laughs> 중문색달.
거긴 또 어디야? 해수욕장이네.
차가 세워지는 곳이 우리의 잠자리. 그게 차박이고. 오케이, 출발합니다. 중문색달 뒤졌어.
성아 여기 맞냐? 보일 리가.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서 못 자, 어두워서.
여기 뒤에 화장실도 있어. 화장실 아닌가?
어, 야, 경찰, 경찰, 경찰.
그러니까.
왜?
너 때문에.
왜? 중문 자율방범대래. 그냥 간다. 아무것도 안 보이네. 춥다. 아우. 추워. 여기가 되게 무섭거든요. 아무도 없어가지고. 근데 알고 보니까 뒤에 가족들이 캠핑 오셨더라고. 그래 막 무섭진 않아요 지금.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출을 보기로 했거든요. 지금은 뒤에 안 보이지만 뒤에 다 바다예요. 바다 풍경이니까 아마 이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출 보고 다시 좀 자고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운동 좀 하고 지금 10시 좀 넘었는데 바로 취침 들어가겠습니다. 요즘 일찍 자니까 좋네. 내일 살아서 뵙겠습니다. 배터리를 아껴야 돼가지고 지금 바로 자야 돼요. 강제 취침. 서글프다 서글프. 문 잠글까? 무서우니까.